OLED의 선명한 화면에 1.32kg라는 가벼움, 거기에 코어 울트라5 CPU로 성능까지 이 모든 걸 갖춘 에이서 2025 스위프트 고 14인치가 지금 34% 역대급 세일을 시작했습니다. 인기 제품 스위프트고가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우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06만 9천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쿠폰 할인을 무려 10만 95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카드 할인도 26만 1370원 받으셔서 모든 할인을 다 받으시면 70만 6,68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106만 9천원짜리 노트북을 70만 6,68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36만 2,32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거기에 최대 4만 8,403원에 쿠팡 캐시도 적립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세요. 이건 뭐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저리 가라네요. 이 가격 진짜일까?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 후 구매 결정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노트북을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CPU입니다. CPU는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처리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인텔 i5나 울트라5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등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i7, 울트라7 이상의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8GB는 문서 편집, 동영상 시청 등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여 사무용으로 많이 선택받고 있으며, 16GB는 가벼운 게임 등이 가능하며 동영상 편집 작업을 하면서 유튜브를 시청하는 등 여러 작업을 동시에 작업할 수 있습니다. 램 용량이 클수록 더 많은 프로그램을 동시에 열고 사용할 수 있고 전환 속도도 빨라져 버벅거림과 기다림 없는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디스플레이입니다. 화면 크기와 해상도, 패널 타입은 작업 효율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최소 FHD 해상도는 필수이며 FHD보다 더 선명한 해상도를 원하신다면 QHD 이상을 추천합니다. QHD보다 세로가 더 긴 해상도를 원한다면 WQXGA를 추천합니다. WQXGA는 작업 공간이 넉넉해 문서 작업이나 영상 편집 등 생산성 작업에 유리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에이서 스위프트 고 14 노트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고 14는 비슷한 가격대의 노트북 중 단연 성능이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 5 프로세서 125H와 인텔 아크 그래픽을 탑재해 다양한 생산성 작업을 충분히 충족시킬 수 있는 성능을 가졌습니다. 거기에 멀티태스킹에 적합한 16기가 램으로 사용하시는데 충분합니다. 즉 PC 카톡을 켜놓고 유튜브로 음악을 들으며 수십 개의 인터넷 창을 띄운 상태로 동영상 편집도 하고 이것저것 다 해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멋지죠? 디스플레이는 16:10 화면 비율의 WQXGA 해상도이고 400니트 밝기와 DCI-P3 100% 색 재현력을 제공해 선명하고 현실감 넘치는 색상을 구현하여 프리미엄급 디스플레이 성능을 제공합니다. 스위프트 고 14는 14.9mm의 얇은 두께와 1.32kg의 가벼운 무게의 알루미늄 바디로 설계되어 휴대성과 사용성이 좋습니다. 180도로 완전히 펼쳐지는 화면은 여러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스위프트 고 14 노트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성능 좋고 화질 좋고 거기다 가격까지 좋은 노트북은 에이서 스위프트 고 14만한 게 없습니다. 아직도 고민되신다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다른 구매자들의 평도 함께 들어보세요. 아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 이상으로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역대급 할인 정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아직도 고민되신다면 할인 기간이 끝나서 기회를 놓치시기 전에 우선 장바구니에 담아두시고 다른 제품들의 사양과 가격 비교해보시면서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